제1장은 제목이 마음 챙김입니다. 영어로는 mindfulness인데 실제로 이게 뭐냐면 사띠예요. 부처님의 수행법은 논쟁의 여지 없이 사띠 수행입니다. 사띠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사마타하고 위빠사나 이것이 쌍으로 작동하고 그 다음에는 사마디하고 빤냐 이것이 쌍으로 작동해가지고 이것이 우페카 균형이 완전하게 맞고 마음이 맑고 깨끗해진 상태가 극에 달하면 그것을 바로 열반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열반에 이르는 첫 단추가 뭘까요? 그게 바로 사띠 하는 것이다. 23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아주 훌륭한 정의입니다. 마음챙김 사띠 수행, 부처님의 수행법입니다. 이것의 가장 중요한 측면, aspect, 이것은 aspect은 현재 순간에 머무는 것. 이것이 바로 사띠의 가장 훌륭한 definition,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현재 순간이라는 것이 뭐냐면 우리 마음은 항상 과거로 가서 후회하게 돼요. 아니면 미래로 가서 걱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과거와 미래의 틈새, 이것이 바로 현재인데 현재가 어느 정도 짧은지는 알 수가 없죠. 현재를 약간 길게 잡으면 여기에도 과거 현재가 있고 좀 짧게 잡아도 여기도 과거 현재가 있고 더 짧게 잡아도 이 현재에 즉해서 과거 현재가 있는데 수행이 잘 된 분들은 현재가 무척 짧아요. 찰나지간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과 부처님의 제자들은 마음이 과거로 가거나 미래로 가지 않아요.
그래서 부처님의 제자들과 부처님은 항상 행복했다고 그럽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로 가서 후회하지 않고 미래로 가서 걱정하지 않으니까 마음이 항상 현재에 있기 때문에 이 현재에는 실제로 여기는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어요. 완전히 중도의 자리예요. 공의 자리고 무아의 자리입니다. 여기에다가 마음을 놓는 건데 그 수행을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호흡을 보면 돼요. 이 호흡이 어떻게 되나요? 이 코끝에서 이 호흡이 스치는데 스치는 그 지점, 그 지점에 마음을 놓게 되면 마음이 현재에 머물 가능성이 아주 많아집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맨 처음에 아나파나사띠를 우리에게 가르친 거예요. 그러면 아나파나사띠를 하는 방식으로 법이 올라올 때, 예컨대 성냄의 법이 올라옵니다. 그러면 올라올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것을 현재, 현재, 현재 순간으로 그것을 보게 되면 그것이 올라가다가 또 사라지기 시작해요. 현재, 현재 순간으로. 그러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성냄이라는 것은 담마다, 법. 네, 모든 담마는 호흡과 같이 집, 일어나서 사무다야, 멸, 사라지는구나. 그래서 어떠한 법에도 의존하거나 집착하지 않고 머물게 되는 이 책의 주제가 최종적으로는 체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언제나 현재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 being in the present예요. 거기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 거기는 이제 공간적으로도 지금 여기 할 때 그 여기를 바로 거기로 해석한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알아차리는 것. 이 현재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은 사띠를 말해요. 그리고 온전히 알아차리는 것은 이거 뭘까요? 사띠와 함께하는 삼빠자나. 이 사띠를 하게 되면 삼빠자나. 이 빠자나는 빠자나띠에서 나왔는데 빠자나띠는 빠냐의 동사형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빠냐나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사띠를 하게 되면 빠냐가 동무가 돼가지고 같이 작동해요. 이 부처님의 법은 특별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쌍법으로 작동한다는 거예요. 유관한다로. 그러니까 사띠 삼빠자나 쌍법이에요. 사마타 위빠사나 쌍법이고 사마디 빠냐도 쌍법입니다.
그래서 사띠를 하게 되면 반야가 작동해가지고 그 법의 무상고 무아를 알아차리는 것이 반야니까 그 공성을 알아차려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오온개공. 오온이 뭐냐면 일체예요. 일체의 정신과 물질이 비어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렇게 돼서 이 책의 주제인 의지하거나 집착하지 않고 머문다. 이 마음의 상태가 이제 조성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 챙김은 우리가 수용적이 돼야 돼요. receptive. 그 다음에 열린 상태가 돼야 돼요. 오픈. 부드러워야 돼요. 소프트. 그리고 이해심이 많아야 돼요. understandable. 그런 상태로 머물도록 encourage, 격려를 해주는 거예요. 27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사띠를 하게 되면 사띠와 삼빠자나 빤냐가 같이 작동해요. 무슨 얘기일까요? 모든 것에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 그 공성을 알아차리는 것이 같이 작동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까칠해지질 않아요. 사띠를 잘하는 분들은 무척 receptive, 수용적이에요. 이 사띠는 아날라요 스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것은 여성형이라는 거예요. 문법적으로. 그래서 무척 수용적이고 다소곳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날라요 스님은 사띠를 가끔 그녀라고 불러요. 영어로 she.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그녀가 항상 우리 옆에 있어요. 그래서 수용적이고 그 다음에 오픈 상태가 돼 마음이. 그리고 부드러워요. 모든 것이 무상고 무아인데 까칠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리고 무상고 무아를 이해하면 이 세상을 다 이해한 거나 똑같아요. 이해라는 측면, 이것을 우리가 통찰이라고 말해요. 통찰이 뭐냐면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인 것을 깊게 알아차리는 거예요. 이런 통찰력이 있는 사람이 수용적이지 않고 닫혀있고, 그 다음 부드럽지 않고 까칠하고, 그 다음에 이해를 못하고 그럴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 삶의 어려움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드라마티컬하게 극적으로 변화가 시작됩니다. 언제? 지금 여기. 티타담마 현법, 지금 여기에서. 지금 여기 아닌 것은 실제로 없어요. 과거는 흘러갔고 미래는 오지 않고 현재도 순간순간 바뀌기 때문에 그 현재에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 문제 해결의 열쇠를 잃어버린 거나 똑같습니다. 실제로 정확하게 마음챙김의 확립을 조성하는 기능을 다루고 있는 이 마음챙김의 확립경 사띠빠타나 수따입니다. 이 경의 가르침들은 분명히 개념들을 현명하게 사용하도록 encourage, 고무를 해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컨셉. 어떤 분들은 그리고 어떤 수행학파는 이 개념을 얘기하게 되면 그것이 마치 수행과는 전혀 관계없는 것으로 그렇게 개념을 무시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사띠라든가 삼빠자나라든가 사성제라든가 팔정도 이런 것은 우선 개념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리고 수행하는 그 현장에 이것을 적용시켜서 이것의 실상 내지는 당체를 우리가 실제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 이 개념은 현명하게 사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붓다께서도 이 개념을 매우 현명하게 쓰셨고 그리고 이 개념에 대한 이해를 잘 하도록 부처님께서 항상 고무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개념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바로 저자께서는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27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나는 이것이 잘 확립된 마음챙김을 통해 분명해진 것과 관련이 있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띠하고 삼빠잔냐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띠를 하게 되면 분명하게 아는 것, 즉 삼빠잔냐. 이 삼빠잔냐는 여성명사형이에요. 이것을 현재 분사로 하게 되면 어떻게 쓰나요? 삼빠자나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현재 분사형이 돼요. Knowing 이런 뜻입니다. 삼빠잔냐는 날리지.
라이트 날리지, 바르게 아는 것. 이것의 자질에 의해서 제공된 정보를 말한다고 이해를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띠와 삼빠잔냐가 쌍으로 작동을 한다. 이것을 약간 어렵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 자유, 이 자유를 해탈이라고도 좋아요. 위무띠, 영어는 프리덤이기 때문에 그렇게 번역했는데, 그런 해탈에 이르는 길은 특정한 개념들을 능숙하게 사용하는 것. 이분은 이 특정한 개념들을 skillfully, 꾸살랍니다. 능숙하게 사용하는 것, 이것을 바로 이분은 통찰로 본 거예요. 빠냐로. 실제로 그렇죠. 우리가 어떤 사물이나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이 개념을 빨리 떠올리는 것도 좋아요. 무상고 무아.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무상을 강하게 촉발시킬 수도 있고 고를 촉발시켜도 괜찮은데, 저는 항상 무아를 촉발시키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체 없는 것. 그러니까 통찰을 촉발시키는 그 개념들, 그 개념들의 기반을 두고 있어요. 뭐가? 해탈이나 열반에 이르는 길이. 이건 아주 중요한 겁니다. 28쪽에 나와 있습니다. 개념들과 이 개념이 아니라고 하는 궁극적 실제인데, 이것 사이의 구별이 초기 불교 법문들에서는 발견이 되지 않습니다. 이 아날라요 스님은 초기 불교 경전을 다 알고 해박한 지식을 거기에 대해서 갖고 있고, 이분이 또 아는 것이 뭐냐면 니까야를 이분이 깊게 공부하고 그 다음에 아함, 아그마, 아함이죠. 대승의 아함까지도 이분이 정통하게 알고 있어요. 이 다음에 나올 책인 명상과 붓다의 생애는 이 니까야 경문을 쓰질 않아요. 니까야의 parallel, 병렬 내용, 아그마, 아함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초기 불교를 설명하고 있어요. 아주 훌륭하게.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말하면 실제로 여기에는 타당한 근거가 반드시 있습니다. 이 개념들과 실제들 사이의 구별이 초기 불교 법문들, 그 니까야에서는 발견이 되지 않는다. 이거 28쪽에서 29쪽에 나와 있는 겁니다.
초기 법문들에서 니까야를 말하는 겁니다. 아니면 아그마, 아함을 말한다고 해도 좋아요. 그러니까 초기 법문하게 되면 니까야 또는 아함, 이 두 가지를 말한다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고요와 통찰, 이 고요와 통찰이 뭔가요? 사마타하고 위빠사나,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는 우리의 명상 대상이 개념이든지 아니면 궁극적 실제로 간주되는 것. 우리가 궁극적 실제하게 되면 마음, 마음부스, 물질, 열반인데 실제로 궁극적 실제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열반밖에 없습니다. 열반은 거기에 개념이 적용되질 않아요. 근데 우리가 마음이나 마음부스나 물질은 그 개념과 실제가 거기에 혼재돼 있어요. 하여튼 이 사마타 위빠사나 수행은 우리의 명상 대상이 개념이든 실제든지 간에 그것을 구별하지 않아요. 실제로 중요한 말이 이 말입니다. 고요와 통찰, 즉 사마타 위빠사나는 분리된 명상 수행법으로 구별되지도 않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입니다. 이 사마타 위빠사나는 분리된 명상 수행법이 아니에요. 이 사마타 위빠사나는 분리된 수행법이 아니라 유가난다. 유가난다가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쌍법이란 뜻이에요. 쌍법. 유가가 요가에서 나왔어요. 이 요가가 뭐냐면 묶는다 이 뜻이에요. 주석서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애깍하니까 한 찰나에, 찰나가 어느 정도로 짧은 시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한 찰나에 사마타 위빠사나는 서로를 초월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누가 한 발자국 앞에 가질 않아요. 우리가 보통 그 경에 보게 되면 뭐 사마타가 강할 때도 있고 위빠사나가 강할 때도 있고 한데 그 주석서를 보게 되면 에까카니까 한 찰나에 동시에 쌍으로 사마타 위빠사나가 작용한다라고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고 그 주석서도 말씀을 하고 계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사마타 위빠사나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리하다 보니까 요즘은 이 두 개를 붙여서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대신에 그것들은 명상 개발의 상보적인 자질. 상보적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두 개가 있을 때 어느 하나가 없으면 다른 하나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A하고 B가 상보적 관계다 이렇게 말하면 A가 있어야 B가 성립되고 B가 있어야 A가 성립되는 거예요. 이 둘 중에 어느 하나가 없으면 의미가 없어지는 것을 상보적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충적이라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complementary qualities. 이것은 아날라요 스님께서 2017년 논문에도 썼던 아주 중요한 그러한 논문입니다. 어떤 수행법들은 이 둘 중 어느 하나를 강조할 수 있어요. 여전히 다른 수행들에서는 고요와 통찰이 결합돼요. 이 결합이 바로 아까 얘기했던 쌍입니다. 유관한다. 결합되어 개발될 수 있다. 그래서 어느 하나를 강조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어느 하나, 사마타를 강조해도 위빠사나가 배경에서 작용해요. 그러니까 위빠사나를 강조하면 사마타가 배경에서 작용하고 이 두 개가 분리돼서는 존재하지 않아요.